중국어로 세보자.
2, 2, 3, 4.
2, 2, 3, 4. 그래도 많이 탔네.
아, 이게 내 생각에 너무 더워서 힘들어서 우리 한 10개 탄 것 같아.
그니까. 아, 저거 이거 붙이라고 줬구나. 여러분, 여기 중국이게요, 일본이게요.
그런 것까지 찍어? 좀 궁금해할까? 제대로 붙이지도 않았어. 뭐 어디를 하고 싶은 거야?
전성대미.
저기는 저기가 나 강호동이랑 사진.
아씨! 쳤어? 어. 눈에. 아.
其实为您送达影响。就在今天上午的10给予乍得大力支持和合作方
씹어 먹어?
효소.
面，中国已经和政。
그니까.
另外呢，今 天更早 些时 候 是今天凌晨3点多，南非总统拉。
근데 이 사람이 이거 씹어 먹는 줄.
One red bean please. Good. 나는 80원인데. 응. 이거 그거다. 딱 팥빙수 맛 나. 크림.
아, 어. 짭조름했고 맛있어.
응. 음.
맛있어. 시작이 좋구만.
음. 음.
맛있다.
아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아, 진짜. 내가 먹어본 피스타치오, 내가 <laughs> 먹어본 피스타치오 젤라또 중에 진짜 원탑이야.
너무 맛있다. 그 맛이 너무 잘 나.
응.
야, 너무 맛있다, 이거.
근데 그게 안 되는구나.
아, 테스트.
테스트.
좋다. 이건 천국. 진짜. 그래서 어떻게 골라?
피스타치오.
洗手间的方向在后面哈。
아, 谢谢. 아. 야, 우리 이걸 이렇게 두 개 시켰나? 딸기 말차. 개맛인데?
가루 해줄까?
맞아? 사이즈?
네.
야, 그리고 옷 재질이 진짜 좋다.
이거 비싸.
맞아. <laughs> 야, 690, 600원이면 얼마야? 우리 밥 먹은 게 300 얼마였잖아.
그래? 애들.
<laughs> 저 치마에 그럼 14만 원인데? 개 비싼데?
600이면. 그치.
어. 필수. 근데 저희는 중국어를 몰라서 여긴 뭐 있어봤자입니다. 좀 더 읽어.
これ私のスタイル。
아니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오. 여기가 미국 이제인들이 즐기려고 만든 클럽이에요. 이렇게 이제 변형시켜서 한 건데 듣고 보면 진짜 클럽 같지 않아요? 막 풀파티 하는 파티룸 같잖아. 이래서 여러분들 알고 봐야 돼 뭐든. 와 진짜 예쁘다. 이게 실물로 봐야 돼 여러분.
진짜.
안 담겨. 조명이 뭔가 그냥 촌스럽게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엄청 예쁜 것 같아. 봐볼까?
English.
타로 파이?
타로파이?
파인애플 파이?
우와.
이런 거 먹어볼까? 타로 파이.
파인애플 파이.
어때?
파인애플이야?
타로 맛이 우리가 너무 자극적인 타로 맛 안 온 건가? 이거 안에 뭐임 근데? 맛있다.
응. <laughs> 좀. 너 뭐가 더 맛있어?
비슷해. 약간 음료수 먹는 기분이지.
응, 응. 차라리 얘가 약간 파이랑 더 잘 어울리는데.
그리고 뭔가 한 번쯤은 그냥 먹을만.
우리 계획. 레드립스 가서 포장하고, 근처에 과일 가게 가서 과일 포장하고, 오면서 편의점 털고, 또 가서 마지막으로 짐도 다시 챙겨야 되고, 내일 아침에 몇 시에 나갈지도 정해야 되고, 사진도 정리해야 돼.
먹방. 배고팠나?
내 머리.
이거 초록색이 맛있다는데 초록색이 없네. 방금 봤어. <laughs> 이거 고수 컵라면. 고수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선물하기 좋을 듯? 요.
있다, 여기 칭따오에.
오, 있네. 갑니다. 여기 거기다. 레드립스, 만두, 그리고 이 맥주 편의점에서 맥주 사봤고, 이것도 맛있다는 밀크티, 그리고 편의점에서 맛있다는 떡, 디저트까지 먹어볼게요. 짠! 물도 몸 안 마시고 먹는 맥주의 맛. 오! 야, 한 입만 먹어봐. 진짜 깔끔해.
맥주야!
너 몇 도인지 알아? 8도가 아니라 3도야? 아, 속았어!
아, 더 맛있어!
너무 맛있어! 뭐야? 하우찌, 하우찌!
어때?
너무 짠데? 근데 맛있긴 한데 너무 짜. 먼저 먼저.
오늘이 제일 많이 먹는 것 같은데?
응, 응, 응.
그치? 빵이랑 막. 왜? 왜?
야, 만져. 섬세하다.
우와. 예쁘다, 근데.
그치? 자, 피스타치오. 아니, 에그타르트.
에그?
응.
여기는 에그가 유명한가?
그리고 눅눅한 걸 제외하고도 그게 난 더 맛있어. 뭔가 에그타르트랑 피스타치오랑 안 어울려.
맛이 안 나. 굳이 올렸나 싶긴 해.
응.
에그타르트인 줄 알고 먹었으면 그냥 맛있었을 것 같아.
위에 초코 파우더. 얘가 훨씬 나아.
예?
응. 코코아 가루가 얘는 막 그래도 맛있어. 코코아 가루가 맛있어. 근데 요새 한국에 맛있는 타르트 너무 많아서.
그냥 에그타르트가 맛있을 것 같아.
응.
뭐 막 마지막 식기 가위바위보.
그냥 먹어요 말고. 그래서 내 질 줄 알았어.
왜?
지금 뭔가 느낌이 그냥 질 것 같았어. 응.
이거 떡 먹으려고 꺼내는 거 아니야?
먹어보자. 끝난 줄 알았지. <laughs> 아, 사실 안 끝났거든요.
<laughs> 이상해.
<laughs> 왜 이상?
잘했어. 맛있어?
야, 진짜 맛있다.
맛있다.
맛있다. 근데 안에 팥인데 쫄깃쫄깃. 마지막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. 새벽에 모기가 너무 많아서 모기 물려서 잠 못 깼어. 갑니당당. 오늘 저희의 계획은 카페 가서 좀 커피 타임을 가지고 강면상에 오픈런을 하고 릴리안 포장하는 게 목표입니다. 헤이티 포장. 저희는 보냉을 위한 보냉백까지. 이건 바나나 라떼 시켰습니다. 바나나 라떼, 이거는 음료에 말차 탄 거. 또 엄청 이렇게 맛있어?
엄청 시원해.
아, 너무 맛있네 이거?
나는 맛있대 말. 그냥 맛있어. 그냥 바나나 라떼야. 그치? 근데 얘가 생각보다 맛있네.
이게 맛있다. 한 둘 다 잘 시켰다. 이상한 게 우유가 들어가지 않았는데 뭔가 우유 느낌?
이거 뚱바 맛나.
응. 맞아. 바나나는 뚱바 바나나 맛.
직접.
여기 지하 1층에 있는 뭔가 다 모여져 있는 것 같아. 유명한 거. 이게 막 렌즈샵, 저기 커피, 차 다 있어. 그리고 K22에 저기서 키링 져요, 사면. 그리고 요거트데이도 현지인들이 많이 먹는 요거트 집이래요. 저기가 신세계 건물이고요. 바로 건너편에 하이디라오랑 카오이 파는 데 있어요. 그리고 여기 1층에 헤이티 있는데 저번에 저희가 저기 헤이티에서 구매했거든요. 웨이팅이 없어요. 꿀팁입니다. 얼마야? 나.
미친놈.
빨리 미쳤어요, 여러분. 오케이.
살이 진짜 많아.
그니까. いただきます. 이렇게 했어. 그냥 막 괜찮아. 다 맛있는데?
뭐야?
응.
뭐 먹었어?
소스.
민물 생선도 있대.
와, 먹어봐. 이거 야채 추가하기 잘한 것 같아.
거기 가서 와슨스에 이거 팔아요. 뭐 다이소 미니소에도 없어요. 대박이죠? 아 진짜 미친놈 아니야? 복숭아 10평.
아, 헤이티는 진짜 하루에 하나씩 먹는다.
아 진짜 이거 너무 맛있어. 결국 공항에 와버리고 말았습니다. 다람쥐. 누가 중국에 살 거 없다 했죠? 몇 킬로 나올까 일단 재보자. 저는 이제 떠납니다. 잘했어 상하이. プレゼントですか? 가기 싫어 맨. 괜찮아. 링. 이번 여행 어떠셨나요?
재밌었습니다. 뭔가 딱딱 맞아서 좋았어.
완전 맞아.
기다리는 것도 없고.
다른 사람들은 다 웨이팅 한다는 거 저희는 그냥 바로바로. 뭐가 제일 맛있었어 너는?
라오라오. And hate.
나도. 진짜 라오라오랑 헤이티 두 개가 저의 아, 그 숯불에 구운?
약간
훈제라는 느낌이어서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. 헤이티는 진짜 텀블러에 포장해오고 싶을 정도로 맛있어. 다른 것들도 음료는 다 맛있었어.
맞아. 그 EDNDN도 맛있어.
EDNDN도 깔끔해서 맛있었고. 넌 제일 최악의 음식이 뭐였어? 카보비. 그 마라 맛이 입이 아파요 그냥. 바이. 再见. 네, 저는 혼자 끌고 가볼게요. 안녕.